자, 우리 고객님이 주문하신 게 한돈, 요게 이제 콩알금이라고 하는 건데 주물바라고 해요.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나온 거고, 하나, 둘, 셋, 넷, 여섯 개 주문했고요. 원래는 여기 이제 종이에다가 저희가 한돈 적어놓고 옆에 테이핑해서 붙이거든요. 근데 고객님이 준비하신 게 따로 있네요. 이걸 한, 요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제 하나씩 모으신다고 하셔서 보증서를 이렇게 한꺼번에 적었고요. 부득이하게. 그리고 요거는 중량을 한번 보여드리고, 네, 담아드릴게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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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섯 개니까 이렇게 이십이 점 오사 그램 나왔어요. 점 오사 나누기 삼 점 칠오. 여섯 돈 나온 겁니다. 좀 더 나온 건 어디 가도 안 봐줘요.
네.
<laughs> 한번 넣어볼게요.
<laughs> 네.
네. 요렇게 넣었어요. 어, 짠 뒤집, 깨서 한번. 아, 이렇게 자석 케이스구나. 야, 이게 몇 개예요, 총? 여섯, 일곱, 여덟, 팔, 육십사 개.
팔십팔에 육십사. 네.
다 채우면 육십사 돈입니다. 꽉 차서 이렇게 탑으로 쌓였으면 좋겠다.
네. <laughs> 네.
<laughs> 부자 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찾아주셔서. 요 보증서는 이렇게 원래는 붙이는데 이거 따로 챙겨드릴게요.
네.
네, 감사합니다. 예. 롤렉스 시계 금장 옛날 거 구형 관심 있다고 하셨는데 이거 제가 지금 차고 있던 거 한번 차볼게요. 마음에 드시면 살 수도 있어요.
네.
<laughs> 파는 거니까.
<laughs> 네.
저는 다 팔아요. <laughs> 제가, 제가 원하시면.
사다 놓고.
어, 그렇게 장사하는 거니까.
오.
아, 삼십육 밀리미터 남자고요. 현재 상태는 요 인덱스, 여기 다이아만 이거 옵션으로 넣은 거고 줄까지 원줄이야.
네.
전체 다 원줄입니다.
네.
그리고 이제 흠이 있다면 너무 험하게 쳐서 여기가 줄 여기가 포인트가 하나 좀 찌그러진 거, 충격이 <laughs> 크게 먹었어요.
네.
그래서 원줄로 이렇게 된 거 구형 찾기 힘들어요. 이게 찾다 보면 어느새 가격이 올라와 있거든.
네.